직접 옷을 짜보도록 합시다. 오늘 배워야 할 원형이란 옷을 짜는 방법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조항입니다. 오늘 배운 것을 기본으로 여기저기가 파지고 더 짜고 덜 짜고 그리고 늘리고 줄이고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내 사이즈로 원형을 짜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가슴둘레 86, 어깨 넓이 34, 옷 길이 54 사이즈 원형을 제작해 봅시다. 될 수 있으면 실을 굵은 것으로 선택을 하시고 바늘도 그에 맞는 굵은 바늘을 선택하셔서 빨리 제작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비교해 봐야 하니까요. 이제 <laughs> 게이지 계산을 해봅시다. 뒤를 먼저 계산해 봅시다. 저희가 게이지 계산하는 것은 앞에 이론상으로 다 배웠기 때문에 저는 센치만 대입을 했어요. 여러분께서는 직접 게이지를 내셔서 게이지에 나온 코수와 단수를 대입하셔서 진짜 직접 짜 올리시면서 올리는 과정을 진행 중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옷을 짤 때는 항상 뒷면을 먼저 짜도록 합니다. 뒷면이요. 86 나누기 86 나누기 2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43cm. 43cm에 대한 코를 게이지 내셔서 36cm를 짜 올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짜 올리시는데 우리가 진동은 어떻게 재는 것이 낫느냐, 이것은 어떻게 정해지느냐가 또 그 의문점이 됩니다. 사실은 이론상으로 이론 배우실 때 이 진동 내는 거나 평균 치수를 내는 거에 대해서 설명이 간간히 다 들어갔는데 다시 한번 되풀이해서 짜 올리도록 할게요. 이 진동이라는 거는요, 평균적으로 내져 있어요. 그러니까 제도할 때는 사이즈를 직접 재서 그 맞는 치수를 제도를 했기 때문에 이게 과연 몇 센치를 놔야 될까, 몇 코를 해야 될까라는 의문점은 없어지는데, 게이지 반에서는 보통 평균적인 사이즈를 대입을 해서 옷을 짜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동은요, 어린이 경우 어린이 경우는요, 10에서 12cm를 놓습니다. 여자 성인인 경우는요, 16에서 18, 겨울옷은 20까지도 놓게 됩니다. 그래서 성인 남자는 18에서 20, 코트 같은 겉옷일 경우에는 24까지도 놓게 됩니다. 여기에 평균적인 치수를 이용을 하셔서 진동 사이즈를 하시고요. 옆길이, 이것을 옆길이라고 그러거든요. 옆길이. 옷 길이에서 진동을 뺀 부분이 옆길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뒷목 둘레, 뒷목을 놓을 때 과연 몇 코를 쉬어야 되는가, 몇 코부터 경사뜨기를 해야 되는가라는 의문점이 생기게 되죠. 여기서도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 네크라인에서 어린이일 경우에는 10cm 정도를 놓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 성인 여자 12cm 정도를 놓으면 되고요. 성인 남자일 경우에는 14cm 정도를 놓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사이즈 이제 5, 6, 6, 7, 7, 8, 8 뭐 이렇게 옷 사이즈를 정하게 되는데요. 일단 6cm, 12cm, 반쪽이 6cm, 반쪽만 6cm라는 소리예요. 성인 여자 12cm 뒷목을 놓으시고 옷을 뒷판을 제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원형을 제작을 해서 꼭 입어봐야 되는 이유는 나의 손 맵시가 어떻게 되는지, 과연 게이지를 냈을 때하고 게이지 내지, 옷을 그 게이지로 완성했을 때 그 사이즈가 다 제대로 나오는지 이걸 확인하기 위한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굵은 실을 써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꼭 원형은 꼭 한번 해봐야 할